공연을 막 신나게 보고 있는데 막 뒤에서 막 머리를 갑자기 팍 때려. 애가. 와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뒤에서 막 팍 때리는 거 나를. 이러고 막 속상해서 나가서 울었잖아요, 가게 밖에서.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밥 먹으면서 합시다. 염자의 라이스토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염자입니다. 염자의 라이스토크 오늘의 게스트는 요번에 DP2가 방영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산의 군인과 관련 있는 드랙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부산에서 활동 중인 바리님을 모셔봤는데요. 지금부터 바리님 소개시켜드릴게요. 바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바리님 이렇게 저희 방송 나와주셨는데 우리 바리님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군대에서 쫓겨나서 군바리라고 이름을 지은 부산 신예 드랙 군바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본 적 있어요, 유튜브?
아니, 없어요.
<laughs> 너무 딱딱하게 굳어있다. 긴장하지 않아도 돼요. 긴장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은 구독자 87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되고.
많다.
오늘 저희 바리님 모시고는 삼겹살에다가 비빔면 만들어서 먹을 건데, 오늘 이 메뉴를 보시면서 아시는 분들은 알 건데 바로 부산의 범일동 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이제 부산 클럽 고유의 뒤풀이 장소인 오케이 삼겹살 세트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바리님하고 만들면서 바로 오케이 삼겹살 세트 먹으러 가볼게요. Let's go!
Let's go.
가자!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삼겹살 먹을 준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삼겹살을 준비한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은 우리 바리님이 지금 드랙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 아직까지 정식적으로 일을 하는 가게가 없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바리님이 이제 밥을 먹고 살기 위해서 어디서 일하고 계시죠?
명륜 진사갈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명륜 진사갈비 아르바이트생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오늘 삼겹살 얼마나 고기를 잘 구우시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손님 불러놓고 손님한테 음식 시키는 라이스토크.
구워주진 않아요.
안 돼.
<laughs>
<laughs> 삼겹살 먹을 때 삼겹살만 먹으면 너무 밋밋하니까 곁들여 먹을 우리 절임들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서 보통 고깃집 가면 제일 많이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하나는 양파 초무침, 그 다음에 하나는 상추 겉절이를 준비해 놨어요.
조무침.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만드는 방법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양파는 채 썰어 놓은 거, 양파 채 썰어 놓은 거 버무릴 때에다가 넣으시고, 자, 조금 남겨 놓으세요. 이 조금은 어디다 쓸 거냐면은 나중에 상추 겉절이 할 때 써야 돼. 조금 남겨 놓고 양파 초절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양파 초절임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는 간장, 초, 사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세 가지를 1대 1대 1 비율로 섞어주시면 돼요. 식초, 간장, 사이다.
맛있겠다.
양파 좀 넣지. 그래서 여기에 사실은 겨자나 와사비 같은 거 조금 넣어주면 좋은데 내가 그걸 안 좋아해.
아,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상추 겉절이. 뜯어놓은 상추하고 아까 채 썰어놓은 양파 조금 해서 식초, 사이다도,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참기름, 마늘 조금, 고춧가루, 조미료, 고소함을 주기 위해서
통깨.
통깨, 국간장 한 번만 딱 해서 얘들 버무릴 거예요.
이거.
버무려서
이건 진짜 맛있다. 이거만 밥 먹을 것 같아.
그렇게 못 먹다니까요. <laughs> 내 방송 안 봤구나. 우리 방송에서는 야채만 먹는 경우는 없어요. 야채를 안 먹으면 안 먹었지 야채만 먹는 경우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상추 겉절이, 양파초절임 끝! 끝! 자, 겉절이 만들었으면은 이번에는 우리 오케이 삼겹살 가면은 달걀찜 나오거든요.
그쵸? 꼭 나와죠, 꼭.
달걀찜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달걀찜 만드는 방법은 계란이랑 물이랑 1:1 비율로 섞어가지고 간 살짝 해서 그냥 불 켜가지고 끓이면 끝입니다. 불을 강하게 하면 늘러붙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중약불 정도에서 달걀찜을 익혀줄 거예요. 자, 달걀찜 익는 동안에 간단하게 바리님한테 질문을 조금 드리면은, 이제 바리님이 지금 드랙 시작한 지 얼마 됐죠?
이제 8개월 넘어가고 있어요.
이제 8개월 넘어가서 이제 곧 1년을 맞이하실 것 같은데 드랙을 어쩌다가 시작하게 된 거예요?
원래 이제 제 친구 도로시아랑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많은 유명하신 드랙 분들을 보시면서 자기도 이제 메이크업을 하니까 이제 막 관심 있어 하고 하면서 드랙에 접하게 되어서 그 친구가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같이 드랙이라는 문화에 이제 접하게 되었어요.
우리 바리님 친구 따라서 드랙을 시작했는데 그걸 하게 된 계기가 결국에는 도로시아님이 하는 걸 보고 재밌어 보여서 드랙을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어떻게 실제로 진짜 재미가 있으신지, 아니면은 뭔가 좀 드랙을 하면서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데 이런 부분이 있는지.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게 드랙을 하고 있고요. 솔직히 힘든 일도 많은데 그 일을 하나씩 다 이제 헤쳐나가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라온 게 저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 바리님 재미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드랙을 경험하면서 아까 말씀하셨을 때 뭐 힘든 것도 있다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
일단은 제가 드랙 할 수 있는 곳은 부산에서 이제 타이트홀이라는 이제 엄청난 가게가 있잖아요. 그 가게에서 이제 매주 매주 이제 드랙하고 나가면서 많은 이제 손님분들도 만날 거고 많은 이제 다양한 사람들 만나게 되는데 거기서 약간 조금 무례하게 행동을 저한테 좀 해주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혹시 어떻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공연을 막 신나게 보고 있는데 막 뒤에서 막 머리를 갑자기 팍 때려, 애가. 그건 좀 아니잖아, 사람이.
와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뒤에서 막 팍 때리는 거 나를 가발을 뒤에를 아 이러면서 이러는데 갑자기 시아는 옆에서 같이 째려보면서 막 뭐 하는 사람이야 이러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러고 나는 아 이러고 있고 막 속상해서 나가서 울었잖아요 가게 밖에서.
경고의 한 말씀 드리면 여러분, 이거는 뭐 저희가 드랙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모르는 사람한테 손치검하는 거는 뭐 아는 사람한테도 마찬가지지만 손치검하는 거는 어떻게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멈춰!
멈춰! 멈춰! 이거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에 체격도 사실 되게 왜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쉽게 봤나 봐요.
네, 맛있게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는 그냥 똑같이 대가리 찍어버리세요.
찍어도 돼요?
그러고 나서 경찰서 가시는 건 두 분이서 알아서 하시는 일이고, 아니면 뭐 하다못해 그 들어눕기라도 하던가, 아 아프다면서, 아 아프다면서 아프다면서, 아, 넘어가겠다면서 아프다면서 경찰 불러라면서 <laughs> 해가지고 어떻게든 합의금을 받아내던지 그런 방법을 통해가지고 우리 바리님이
아, 누굴까? 어. 아, 이러면서. 음. 열심히 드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하세요.
<laughs>
자, 달걀찜 다 만들었어요. 그럼 이번에 된장 끓일 거예요. 자, 된장 끓일 때는 풀무원에서 나온 차돌 된장 찌개 양념 사용할 건데요. 이거 너무 간단해요. 우리 자취생분들 된장 같은 거 먹고 싶잖아. 근데 우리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보면은 요새 최소 주문 금액 뭐 12,000원, 15,000원, 근데 뭐 된장찌개는 8,000원, 그러니까 괜히 다른 거 시켜 먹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마마.
이거 한 팩 사서 드세요, 여러분. 너무 간단해요. 너무 좋습니다. 자, 요거 파우치 뜯어가지고, 자, 파우치 뜯어가지고 파우치 다 털어 넣으시고, 파우치에다가 물 가득 받아서, 파우치에다 물 가득 받아서 또 한 컵 집어 넣어주고, 무, 양파, 오뎅, 여러분들 넣고 싶은 재료 집어 넣어서 끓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재료들 다 넣어가지고 불 켜서 팔팔 끓이면은 끝이에요. 우리 바리가 지금은 벌써 어엿한 근 1년차 드랙이 돼가지고 지금 사실 부산에서 너무 인기가 많아요. 부산에서 너무 인기가 많아요. 이게 정말 나가는 사람들이 나는 못 알아봐도 얘는 다 알아보더라고 보니까.
응. 아니야.
아.
내 보고 말하래요. 아니 저번에 티켓팅 앞에 막 서 있는데 손님 막 나가시는 거야. 나가시는데 갑자기 야 말아야 사진 한번 찍자 이럴래. 아니라고 말 못 하겠는 거야. 내가 찍어요.
<laughs> 이렇게 마라를 사칭했네.
네. 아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사람 손님들이. 그쵸.
나 사실 도통 왜 헷갈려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나도 모르겠어.
나 진짜 도통 왜 헷갈려 하는지 이해가 안 돼. 얘랑 마라랑 예쁘게 생겼다.
근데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응?
예쁘게 생겼다.
음.
된장 끓으면은 땡초 넣어가지고 가볍게 한 소끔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된장 다 끓였으니까 이제 고기 구워 보겠습니다. 불을 켜고 열 올릴게요.
네.
자, 불판 열 올랐으면은 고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고기 다 올리셨으면은 위에다가 소금, 후추. 바리님 밥은 먹고 왔어요. 근데
오늘 여기 촬영한 데서 밥을 안 먹고 왔습니다.
너무 배고프겠다.
맞아요.
조금만 기다려요. 제가 밥 맛있게 해가지고 우리 바리님 든든하게 먹여서 집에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기 한번 뒤집어 줄게요. 오우야.
너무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 이 앞뒤로 익었으면은 잘라줄게요. 바리님 고기 어떻게 먹어요? 좀 잘게 썰어 먹어요? 크게 썰어 먹어요?
크게 썰어 먹어야죠.
그럼요. 고기는 조그맣게 썰어가지고는 맛을 알 수가 없거든.
그렇죠.
바리님 혹시 그거 알아요? 가위에도 오른손잡이용 왼손잡이용 나눠져 있는 거.
알죠?
우리들 여러분 고기 구우실 때 보면은 여러분 고기 구우실 때 보면은 고기 잘 못 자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잡냐면은 집게 오른손에 잡고 가위를 왼손에 잡아.
<laughs>
그렇게 썰면은 아우 너무 그렇게 하면은 안 되겠다.
그러면 안 되지? 아 뜨거워! 네.
<laughs> 그렇게 하면은 고기가 잘 안 잘려요, 여러분. 고기 못 구우시는 분들 제가 팁을 좀 드리면은 집게를 <laughs> 왼손, 가위를 오른손에 잡고 자르시면은 고기를 잘 자르실 수 있습니다.
아, 왼손! 가위로 오른손. 네.
너무 맛있게 구워졌어요. 우리 바리님 하나 드려볼게요. 고기 다 구웠으니까 마지막으로 비빔면 소스 이용해가지고 비빔면 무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비빔면 소스 잘라서 부어주고, 여기다가 사이다, 참기름, 깨소금, 양파 넣어, 오이 넣어, 상추 썰어 놓은 거 더 넣어. 우리 바리님 손으로 한번 맛깔나게 비벼주세요. 그렇지. 오!
수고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삼겹살, 비빔면, 된장, 달걀찜, 상추 겉절이에다가 양파 초절임까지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바리님 배 너무 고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자고요. 비빔면. 자, 바리님 맛있게 드시고 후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씻고 말하세요, 씨발. 우리 바리님을 위해서, 바리님은 또 음료수 안 드신다고 하길래 제가 좋은 물 에비앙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리 에비앙 자 까고 짠 하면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저 너무 너무 맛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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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우리 바리님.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요. 우리 밥 볶아 먹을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엄마와
딸!
배가 너무 부르다, 바리야. 아니, 배가 너무 불러요.
괜찮아요.
근데 또 우리 바리가 생각보다 이 쫓겨난 애가 생각보다 너무 잘 먹네요. 보니까 우리 또 밥을 볶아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 남은 삼겹살하고 김치 그리고 햇반 이용해서 밥을 좀 볶아볼게요. 다진 김치, 그 다음에 남은 돼지고기, 그러고 나서 밥 좀 넣어주세요, 우리 바리. 밥 넣었으면은 늘 볶아줄 건데, 이때 들이 고기가 큼직큼직하잖아요. 이거를 뭘로 자르냐면은 가위로 자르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밥 대충 다 볶았으면은 여기에도 참기름, 소금, 김가루,
참기름. 념자의 라이스 토크.
라이스토크. 밥 다 볶았으면은 밥 딱 눌러가지고 위에다가 치즈 올려줄 거예요. 라면 속 모짜렐라 치즈.
엄마, 나 TV 나왔어.
엄마와
빠이.
예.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니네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버스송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어머니? 호박 고구마.
그래, 고구마 호박.
따라해보세요. 아니, 엄마 고구마.
그래, 고구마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랬냐?
열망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
바리님도 제가 오늘 몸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음식 맛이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진짜요. 다행이다. 진짜 너무 잘 먹어서 너무 고마워요. 바리님이 또 이렇게 특별히 저를 위해서 이렇게 뭐라고?
요화정.
요아오?
요화정이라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요하정? 아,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에서 우리 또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우리 바리님이 주문해줬어요. 그래서 요거 디저트 먹으면서 오늘 라이스토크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꿀을 퍼서 과일이랑 아이스크림을 딱 퍼가지고 한번 왕 먹어보래요. 왕.
언니도 씻고 얘기하세요, 언니. <laughs>
밥도 먹고 디저트 좀 간단하게 먹으니까 얘기를 좀 합시다. 아, 오늘 야 우리 바리도 너무 배가 고프고 나 정신이 없어가지고 밥 먹으면서 대화를 너무 못했어.
말을 못했어요.
그래갖고 우리 지금부터 또 내가 궁금했던 것들도 조금 더 물어볼게요.
맞아요.
우리 바리님 이제 8개월 정도 드래그로 생활하면서 이제 쇼를 좀 해보셨는데 바리님이 하는 쇼 중에서 최애 쇼곡은 어떤 게 있는지.
네. 그렇죠. 원래 김현정의 멍이잖아요.
네네.
멍이라는 곡이 있는데 이번에 불후의 명곡에서 홍진영이 멍을 불렀더라고요. 그 곡이 저랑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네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아요?
홍진영의 멍에는 EDM 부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제가 댄스 브레이크처럼 이렇게 춤을 추는데 그 부분이 저랑 제일 잘 맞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 저는 원래 멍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멍 세대가 아니잖아. 멍이 2000년도에 딱 나온 노래거든요. 근데 지금 바리님 몇 년생이시죠?
03년생.
03년생이면은 <laughs> 바리님이 태어나기도 3년 전에 나온 노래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쇼를 하고 있는데 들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맞죠.
너무 신나더라고.
맞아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곡이거든. 다 돌려놔. 바리님 쇼할 때 그 EDM 댄브 파트에 같이 올라가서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빠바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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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일단은 우리 사랑스러운 념자 언니와 함께 멋있는 촬영을 하게 돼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저희 게스트 나오는 드랙분들한테는 다 여쭤본 질문인데 우리 바리님은 드랙 아티스트로서 이루고 싶은 최종 목표점이 어디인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저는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네.
우리 도로시아님은 저번에 나오셨을 때 본인의 꿈은 서울 퀴어 퍼레이드 무대에 서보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바리님은 그런 꿈이 있는지?
맞아. 저는 일단 저희 지금은 드랙이라는 문화가 엄청 이렇게 활발하게 잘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직 생소하잖아요. 저는 그 드랙이 모든 분들이 다 사랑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조금 더 알리고 이렇게 드랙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너무 멋있는 꿈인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좀 상세한 계획 같은 건 있어요?
이번에 버스킹, 드랙 버스킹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한 번도 없잖아요. 드랙 버스킹이라는 게. 한번 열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일단 드랙이 어떤 건지 먼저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저는.
아, 너무 멋있는 목표이고 그 목표에 걸맞는 과정을 되게 상세하게 잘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바리님이 추구하는 바가 꼭 잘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촬영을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촬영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남은 시간도 화이팅! 우리 바리님을 염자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바리님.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